놀러오라 XtvN.
카드로 카드를 이겨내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소. 미션을 계속해서 통과해야만 이길 수 있는.
카드는 카드 게임을 해야 이길 수 있어.
그렇소.
카드야 기다려.
카드는 카드로 죽여. 가시게나.
고기 먹어야 되는데. 아, 그 마지막만 하나 넣었으면 진짜.
우린 긴장해서 더.
맞아 맞아.
아니 그 폼이 많이 하시는 분 친해지고 싶다.
선배님들 중에서 누구랑 제일 친해지고 싶어?
시원 선배님. 드라마 그때부터 완전 팬이 되고 거기 나오는 미소랑 실제로 보니까 그게 생각나니까 아까 전에도 되게 잘 챙겨주시더라고.
형제관계 어떻게 돼?
저는 남자 동생 두 명 있습니다.
큰아들이구나.
네.
That's why you look very like mature. Mature. Yeah.
Thank you. I appreciate it.
진짜로.
LA 가서 둘이 만나겠는데.
신동 선배. 포근하고 너무 좋은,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희철 선배. 그냥 보고만 있어도 웃겨.
아, 그래서 난 다 그냥 너무 구경하는 기분으로 해가지고 너무 웃겼어 진짜.
그 확실히 예능을 정말 많이 해보신 게 딱 그게 나와.
맞아.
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뭔가. 다 너무 잘하셔. 잘하시는 게 다 있으셔.
희철 선배님이 그게 이렇게 빨리 돌아가가지고.
정해 선배님이 먼저 뽑아야 되나?
먼저 뽑자.
자, 슬레이트 칠게요. 하나, 둘, 셋.
위로 둘, 셋,
화이팅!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